뭐 그렇습니다. 손님이 보, 이제 이거, 이거를 원, 원판으로 보면 앞에서부터 볼 수 있으니까. 손님은 지금 이백칠십이 분째 타고 계십니다. 네 시간 삼십이 분이요. 중간에 마지막에 조금 틈을 뒀는데, 아, 그 오 분 채우려고. 아, 그 생각을 못했네. 늦게, 늦게 둔 걸, 늦게 누른 걸 생각을 못했어요.
오백 미터 앞 일산 동구청 국립암센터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편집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발악하고 있는 거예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laughs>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이거 어저께, 어저께 그 가수 아저씨 얼굴이, 얼굴이 나오게 찍었어요.
엠알. 또 다음, 다음.
그래가지고 제가 뮤직비디오를 만든 겁니다.
누가 울어? 누가 울어, 엠알?
여기서 음악을 틀고 이 카메라는 밖에 보게 하고 일로 소리 들어가게 해서 고도의 편집 기술 아닙니까 이게.
아니, 여기 칼국수 맛있는데. 네, 맛있어요.
아, 핸드메이드 편집, 핸드메이드.
네. 아,
노래를 차 안에서 노래 보시는 거예요. 뒤에서. 팁 오천 원 받았어요. 너무 싸게 줬어.
아유, 좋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어떻게 만족하세요? 어떻게? 만족해요? 괜찮으세요? 이야, 해피. 또, 또 이제 다음 곡.
어, 해피하시다고. 음. 아유, 뭐.
아, 이렇게 세 곡 불러주는 거예요? 어, 안개 낀 장, 장충단공원.
삼백 미터 앞 일산 동구청 국립암센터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안, 안개. 예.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예. 엠알.
음. 자, 갑니다.
네, 여기 세워주세요.
잠시
여기요.
이어서 목적지
여기, 여기 맞죠?
여기서 돌아서 입구가 여기, 여기, 여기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
아, 그죠?
아니, 근데 잠깐만요. 입구가 여긴 폐쇄됐어요.
아, 그래.
그죠? 예, 저쪽 돌아가셔야 되는 건 맞는 거죠.
예.
한쪽으로 다들 요즘 입구 하나만 운영하니까
음, 음. 아, 맞아. 주차장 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지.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기도 막혀 있는 것 같은데요? 돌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글로 들어와야 되는 게 맞나? 이게 주차장, 여기 주차장, 여기 주차장 들어가 있고.
아니, 아니, 예. 주차장 쪽. 아, 여기 중간에 문 그거 연예인들 그 차 내리는데 거기구나, 여기가. 아. 가도 되는 거야?
네, 여기 세워주시면.
예. 아이고, 저 싸게 오신 거 아시죠?
예.
아니, 저기 뭐야, 할증을 안 누릅니다, 저는 경기도 올 때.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배에다 힘을 주셔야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배에다 힘을 주셔야죠, 배를. <laughs> 아이고, 박수. 그 보험, 보험하실 때 배에다 힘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배에다 힘을 꽉 주시고, 복식호흡.
나 방송 타야 되는데. 아, 아, 저 아저씨, 어우, 방송 타야 됩니다, 저. 네.